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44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제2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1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행정기사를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철저히 심사하겠습니다. 원활한 회의 공무원 여러분께도 위원님들이 질의에 성실.
심사 절차 및 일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도에서.
그다음 시민사회단체가 제출한 의견서.
예. 그러면 집행부에서는 위원님들이 요구
지방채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제주가.
도 주민참여 예산 제도는 주민참여 예산의 본질을 조금 저해하고 있다. 왜 그러냐면 예산 수요 발굴과 예산 편성 요구 과정에 주민의 참여시키는 것까지는 저희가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예산 집행과 결산 그리고 성과 평가 과정에서 주민의 참여가 조금 그렇게 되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다. 주민들이 결정한 사업으로 예산안이 편성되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 예산을 끼워 맞춰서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격려와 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류 충돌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들 그 과정에서 저감 방안을 마련할 것이고 그 저감 방안이 타당한가 안 한가는 그때 당시 우리 도의에서 충분히 의논이 가능하고 도민사회에서도 검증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결정이 돼야지 지금 시점에서 찬반 논쟁으로 사회적 갈등을 야기시키는 것은 우리 도정에도 책임이 있다. 정확하게 기본계획이 고시가 되어 있고 그 과정에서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평가를 받을 것이다 라는 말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책 결정을 했을 때 여러 가지를 고려 안 하고 한 정책들이 나중에 제주도민들에게 피해로 왔을 때 그 책임은 과연 누가 질 것이냐. 지금부터라도 대비하셔야 됩니다. 중국 농산물 수입 대비하셔야 됩니다. 통관 절차 강화하셔야 됩니다. 물론 지금은 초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대비 안 하면 나중에 물밀듯이 들려왔을 때 행정에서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거의 99%가 중국산입니다. 그게 제주도로 10%만 들어왔을 때 제주도 농가들이 받을 타격, 이 부분은 분명히 시뮬레이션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노형동 을에 살고 있는 개발이냐 보존이냐를 놓고 늘 공방이 벌어지는 곳입니다. 천혜적 자원을 가진 제주도에 많은 관광객들이 오기도 하고 그 매력 때문에 사실은 많이 오기도 하고 있는데 제주형 생태계 서비스 지불제 도입을 통해서 조금 더 제주도에 대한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또 뭐 주민 자발성 아니면 현장 호응도에 대해서 좀 더 잘 될 수 있다면 이런 것 또한 생태계 지불제가 정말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원하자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방형 직위를 둔 이유가 복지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라 그런 취지였음에도 장애인 단체들은 복지 현장의 목소리가 전달되지 않는다, 애로사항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민원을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개방형 직위를 공무원 중심으로 임용하게 되는 배경과 이유가 뭔지 그 복지단체에서들도 소통이 되지 않는다. 수요가 전달, 후속 조치가 없다. 이런 민원들이 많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지방채 발행 4,500억 지방채 발행을 앞두고 있는데 도에서는 당연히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건설 경기 둔화를 개선하기 위해서 건설 경기 둔화를 탈피하기 위해서라는 이야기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생기는 것 같은데, 근데 도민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는 줄어든 거거든요. 왜냐, 일몰이 예상됐으면은 또 다른 아이템들을 발굴하고 도민에게 뭐 건설 경기가 힘들면 건설 경기 어떻게 투여할 건지에 대한 예측이 나오고 그 계획에 맞는 예산이 반영돼야 되는데 수치상으로 줄어든 부분입니다.
우리 내곤 의원님 그 자료 제출 요청을 했는데 아직.
왜 수의계약을 했는지 이 사업에 대해서 예외사항에 대한 사유 및 법조항에 대해서 전혀 밝히고 있지 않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시스템을 잘 보완하고 개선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 우리가 제주특별자치도잖아요. 그럼 이런 거 하나 이렇게 잘 조정을 해서 해야지. 도하고 제주시 따로 놀고 서귀포시 따로 놀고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교육행정 질문 때 지방자치단체가 조식이라든가 석식, 토요일 공휴일 및 방학 중 중식 지원, 이런 부분이 매뉴얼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나요? 그럼에도 이제 조식 제공 체계를 확대할 수 있는 이제 행정적이라든가 예산적 기반은 상당 부분 이게 이것으로 보면은 갖춰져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현행 그 예산 구조를 기반으로 해서 조식 지원 확대를 위해서 추가로 예산 편성을 검토할 수도 있습니까?
주로 바다나 해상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우도 운행 제한 완화에 대해서 우리 도민사회에서 아주 많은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내용 혹시 알고 계신가요? 운행 제한 완화 이후에 잦은 사고 발생과 그다음에 인명과 재산의 피해뿐만 아니라 경찰, 소방 등 이제 행정력 낭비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우려의 말씀을 했었는데요. 본의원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도민사회에서 운행 제한 완화에 대해서 많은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도 우리 부지사님께서도 아마 알고 계실 거고.
공직자 여러분, 본예산 편성에 우리가 한도 초과는 특별법으로 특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지방채 발행과 관련해서는 행안부의 지침을 따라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내년 지방채 발행과 관련해서 도는 행정안전부의 실무 검토를 사전에 받았습니까? 지방채 발행과 관련된 행안부의 지침을 위반했다.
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다음은 강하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간위탁 관련 사업은 안정성과 지속성이 확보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나머지 4개월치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추경에서 확보하겠다는 겁니까? 이렇게 추경은 우리가 저기 내년 지방선거가 끝나고 새로운 도정에서 추경을 아마 하게 될 텐데 다음 도정에 이거 인건비성입니다.
반영하겠다는 말씀 우선 드리고요.
우리 민간위탁금 대부분이 인건비성인데 차기 정부에 부담을 전가하는 거 아닌가.
예, 강봉직 의원입니다. 정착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고요. 다른 데는 인구 소멸이 되고 있지만 우리 지역구에는 외부 유입 세대가 증가하고 있고 또 신축 단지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동민원실 이게 요거는 보조 수단이지 우리 행정 그 핵심 행정 서비스가 될 수는 없다.
우리 오경민 도장 출범 당시 증액을 다 시켜놓을 거 아닙니까? 또 의회에서 의원들이 생각할 때 정말 필요한 사업이기 때문에 의회 이제 다 반영을 시킨단 말입니다. 그러면 내년에 또 이제 뭐 해가지고 예산할 때 또 뭐 하면 이제 원래 의회에서 반영된 부분은 또 내년에 반영을 안 시킬 거 아닙니까? 2호주에 입력을 시킬 때 그런 많이 갖다가 그거에 맞게 정말 필요한 경비를 파악을 해가지고 그거에 딱 입력시켜주면 그만큼만 하면 그 다음 회의도 그렇게 좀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심영기 행정부지사님.
네, 행정부지사입니다.
타고 간의 어떤 손실보조금 방식에 대해서는 이거는 중투심사를 꼭 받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중투심사를 먼저 거치고 그 다음에 보완을 하고 우리 의회의 동의안 제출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절차상으로. 지금 이제 제가 확인한 거는 그렇게 됩니다. 반드시 행안부의 투자 중투 심사를 받고 의회에 동의안을 요청해야 되는데 이런 절차를 지금 위반한 겁니다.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왜 그러냐면.